2023년 2월 10일 다니엘 기도 후아유. 오늘 아침 새벽 루틴을 하지 못했습니다, 아버지. 그래서 마음은 좀 안 좋았지만 그래도 출근을 하고 일을 시작하려고 준비 중이었습니다. 어떤 분에게 조금 안 좋은 느낌을 받았었는데 마음속에서 분노가 나고 짜증이 났었습니다. 그런데 순간 아버지 말씀이 생각이 났습니다. 창세기 4장 7절 말씀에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아멘. 주님의 말씀이 순간 떠올라서 아버지 제가 또 선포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일을 시작하니 마음이 편안해졌습니다. 주님, 저에게 죄를 다스릴 수 있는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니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버지께서 새 생명과 새 호흡을 허락하여 주셨사오니 이 한날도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